자, 상아프론테크의 주봉을 보고 있습니다. 이 가격대에 왔었던 적이 한 번도 없었네요. 그쵸? 처음 오는 자리고, 여기가 아주 중요한 기점이 됐을 텐데 거기를 빵 뚫고 올라가줬습니다. 아주 강력하게 빵! 아주 강력하게 빵 뚫고 올라가줬습니다. 그리고 올라간 뒤로 한 번도 여기로 다시 안 내려왔어요. 엄청나게 강하다. 상승 에너지가 이렇게 강할 수가 없다 라고 생각되고요. 그 시작이 코로나였어요. 코로나 3월. 3월부터 상승을 시작한 게 이만큼 올린 겁니다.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렇게 자료를 이렇게 남기면 분명히 뭐라 하실 분들 있으실 건데 <laughs> 상아프론테크가 뭐 하는 회사죠? <laughs> 전자장비기기. 네네네. 전자장비기기. 수소에너지, 수소차. 이제 이해가 됐네요. 왜 이렇게 올라가는지. 수소차 이슈 한참 한참 나왔을 때 수소차 이슈 때문에 이만큼 올라간 거고, 그 수소차 이슈가 너무 장기 이슈 아니냐, 이것 때문에 이만큼 올라가는 거 사실 말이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해서 자동차 업계가 들쑥날쑥 할 때, 현대차, 기아차 뭐 관련주들 막 들쑥날쑥 할 때 상아프론테크는 수소차 장비 회사 중에도 아마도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회사가 아닐까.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지 않을까. 그 정도 예측되네요. 그죠? 매물대 어디죠? 메인 매물대. 메인 매물대를 왜 보냐? 지금 가격대하고 너무 거리가 있는데 이거를 굳이 볼 필요가 있느냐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여기 이 메인 매물대 언제 탈출했죠? 작년 코로나 때입니다. 그죠? 작년 코로나 때 탈출했어요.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거, 급등하는 종목은 급락할 수 있다. 얘가 여기 55,900원까지 올라갔는데 설마 5,000원, 만원까지 떨어진다고? 예, 안 떨어질 것 같죠? <laughs> 안 떨어질 것 같죠? 아, 이런 얘기하면 이거 주주분들이 또 화내시겠죠. 안 떨어지기를 바랍니다. 안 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역사상 많은 종목들을 분석을 해보면, 10개 중에 한 3개 정도는 이렇게 떨어져서 한번 얘 기존 가격대를 한번 확인하고 가는 종목들이 많더라. 그러니까 완전 가능성을 배제하고 보지는 말자, 이 얘기입니다. <laughs> 아, 어렵네요. 그죠? 자, 메인 매물대가 이쪽입니다. 이쪽이에요. 메인 매물대가 15,000원. 지금 15,000원대를 돌파하고 나서 한 번도 이 자리로 돌아오지 않고 있는데, 내려올 때는 여기에서 62평선이 지지 한번 해줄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122평선이 한번 지지해 줄 수 있을 건데, 여기를 지지 못 받는다 그러면 여기까지는 왔다 갈 수 있겠고요. 여기까지 온다 그러면 여긴 선 강하게 이렇게 튀어 올라가기도 한다. 그럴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찌됐건 아주 튼튼한 매물대는 15,000원대, 그 이외에 다른 거는 볼 필요가 없겠다. 그러니까 매물대가 여기기 때문에 좀 더 넓게 잡아드릴까요? 메인 매물대가 여기기 때문에 주가가 지금 많이 멀어져 있지만, 이 상승 에너지가 끝나면, 그러니까 그게 언제쯤 될까요? 미래 에너지가 관심이 없어질 때, 전기차냐 수소차냐, 인프라 구축에 있어서 전기차로 갈 것이냐 수소차로 갈 것이냐에 많은 혼란이 사실은 있거든요, 업계에. 그렇다고 인프라를 양쪽을 다 구축하자니 그것도 힘든 일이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수소 충전소를 만들 것이냐 전기 충전소를 만들 것이냐에 대한 갈림길. 거기서 만약에 전기차가 이겨버리면 수소차가 조금 주춤하겠죠? 아마 그때쯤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때쯤이 된다면 여기까지는 아마 근처에 왔다가 가지 않을까. 근데 그걸 기대하고 15,000원까지 내려오기를 기대하고 매매를 안 하는 건 좀 웃기는 노릇이고요. 그죠? 아마도 노을조아님께서도 그런 걸 생각하시고 단기, 중기 흐름이 어떤지 궁금해하셔서 아마 봐달라고 요청하셨을 거고요. 이제부터 크게 보겠습니다. 근데 보자마자 안타까운 게 하나가 보이네요. 62,900원. 7월 23일 요주의 최고가 62,800원이죠. 아이고야, 쌍봉이다. 쌍봉입니다. 쌍봉. 쌍봉이 그려졌습니다. 쌍봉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쌍봉이 아닐 수도 있는데, 쌍봉이 아니려면 제가 화요일인가요? 월요일인가요? 설명드릴 때 요 저항선 뚫는 패턴, 저항선을 어떻게 뚫고 올라간다고 그랬죠? 뚫는 패턴 말씀드렸죠?
많이 올라갔는데 올라간 만큼을 다 빼지 않고 떨어지기를 일정 부분 멈추고요. 다시 올라가서 시도, 실패, 또 떨어지기를 일부 멈추고 다시 도전, 실패. 도전, 뚫고 올라갔는데 아이고 끌려 내려오네, 실패. 뚫고 올라가네. 요런 식으로 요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는 패턴 말씀드린 적 있죠? 그런 패턴이 나온다 그러면 이게 쌍봉이 아닌 결과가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주가가 이렇게 흘러내려 버린다. 그러면 쌍봉의 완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찌됐건 지금 쌍봉은 나쁜 신호다. 일단 팩트만 놓고 보면 쌍봉은 나쁜 신호다. 지금 쌍봉을 그리고 나서 고점, 그러니까는 저항선이죠. 저항에 닿고 나서 떨어지고 있고 지금 다시 회복을 하고 있는 중인가 싶은데 여기에서 어떻게 이제 앞으로 어떻게 그릴지에 따라서 여기 저항선을 뚫을지 아니면 저항받고 내려오게 될지 그게 결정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는 좋았어요. 여기까지는 올라가고 조정, 올라가고 조정. 여기까지는 조정으로 보이죠? 근데 그 다음에 올라갈 타이밍이었어요. 여기가 올라갈 타이밍에 올라가지 못했다는 거. 아, 내부적으로 에너지가 좀 바뀌고 있구나. 그런데 다행스러운 건 떨어지지 않고 횡보를 했어요, 옆으로. 그래서 한 번 더 도전. 이렇게 된 겁니다. 이제 여기에서가 중요합니다. 만약에 여기 긴봉, 여기를 주가가 이렇게 매우 내려가 버리잖아요. 그러면 쌍봉. 그렇지 않고 올라간 만큼의 절반 정도, 이 정도를 얘가 주가가 지켜주고 올라가, 다시 올라가, 이렇게 그려. 그러면 상승 에너지가 세다. 다시 신고가를 찍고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지금은 여기 전고점 뚫으러 가겠네요, 전고점 뚫겠네요, 혹은 전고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러 가겠네요까지 말씀드리기가 좀 시기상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여기를 지켜주는 게 우선이다, 이렇게 생각돼요. 주봉상의 흐름으로 바닥을 잡는 건 좀 힘들다. 왜냐? 워낙 급격하게 상승을 했고요. 그 이후로 추세선이라는 걸 그리기에는 좀 부족한 부분이 있지 않겠나. 뭐 요 정도 봤을 때 지금 멀리 있잖아요. 그쵸? 여기 보니까 62평선 근처네요. 46,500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55,900원인데 46,000원까지 떨어지는 걸 지켜보기란 쉽지 않겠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으로서는 주봉상으로 바닥을 잡는 건 어렵겠다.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은 보유자 영역이에요. 신규로 들어가기에는 아직 어려운 점들이 많습니다. 애매해요. 자, 요렇게 하나 그려놓고 있을게요. 그 다음에 일봉을 보겠습니다. 여기는 뭐 빼도 박도 못하는 고점이에요. 62,800원, 900원. 요 자리. 와, 900원에 딱 그려졌네. 자, 요 자리는 빼도 박도 할 수 없는 고점이다. 900원이 딱 떨어지니까 900원에 놓겠습니다. 빼도 박도 못하는 고점이다. 저점을 이어 그리자니 요 정도 되겠고, 자, 요 정도 되겠고, 그렇게 봤을 때는 지금 중간에 딱 걸쳐 있다. 지금은 사지도 팔지도 못하는 상황이다. 노을조아님 같은 경우는 이 종목의 매수 자리를 지금 보고 계셨었는데요. 지금 매수 자리를 잡는 건 쉽지 않겠다. 한 52,960원? 여기? 52,900원. 네. 52,900원이 좋은 매수 자리가 될 수 있었는데, 근데 한번 왔다 갔죠? 이렇게 올라가다가 저항받고 내려오고 여기서 왔다가 갔죠? 그러니까 이제는 좀 중간에 떠 있는 상태인 것 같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다시 52,900원에 내려오면 살까요? 짧게 매매할 수 있기는 합니다. 52,900원에 내려와서 한번 사보고 거기를 깨고 내려가 버리네? 전저점. 난 이 종목 빨리 매매하고 싶어. 난 이거 꼭 매매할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52,900원으로 이 주가가 다시 내려오면 한번 사보는데, 최저가 8월 4일에 찍은 최저가 52,100원, 여기가 깨지면 짧게 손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손절하고 나서는 여기를 봐야 되겠죠. 이 추세선을 봐야 되겠죠. 추세선 근처에 오면 아마도 46,700원 정도 되겠네요. 그 정도 내려오면 한 번쯤 사볼 법하겠다. 그러나 그 전까지는 쉽지 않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지금은 붕 떠 있네요. 다행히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면 어떻게 어떻게 하시라 요런 상세한 매매 대응 전략을 말씀을 드려야 돼서 조금 길게 갈 수도 있었는데, 지금 안 가지고 계시고 매매 포인트를 잡는 중이시기 때문에 지금은 매매 포인트 잡기가 애매한 자리다. 올라가도 할 수 없고 떨어져도 할 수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관망하시는 게 어떻겠는가, 요렇게 마무리 짓고 오늘의 방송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